어, 방금 너가 한 거에 되게 좀 괜찮다고 보거든? 답이 틀린 게 더 이상할 한 것 같아. 혹시 이게 팔이라고 돼 있는 거야? 이의 세제곱.
아, 아니요. 이예요, 이.
아, 저건 이야? 그럼 일, 이, 육, 삼이 나오는지만 확인 한번 그냥 해볼게. 어. 그 먼저, 먼저 그 n에다가 일을 집어넣게 되면은 어, 이에다가 에이원이니까 이게 이지, 그지? 그거를 칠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이인 거지 뭐.
이요.
처음은 이야. 처음이 일이라고 돼 있는데 너? 아, 우리 에이원은 일인, 에이원은 일?
A, 에이투가 이 아니에요?
이것은 에이엔 플러스 이다. 그렇지. 이건 에이투가 되겠네. 에이원은 일이었고 요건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 n에다가 이를 넣자. 그럼 삼에다가 에이투가 되죠?
네.
그럼 삼이 육을 칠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육이 되는 건데 너도 그러하니?
육. 네.
아니 뭐야. 그럼 이거 때문에 문제가 된 건 아닌 것 같아. 자, 네 번째는 에이삼이 나오, 삼이 나올 거고 다음은 돌고 도니까 여기서 끊을게. 좋아. 요만큼 이제 돌고 도는 게 나오는데 이거 천 번째까지 해서 혹시 뭐 잘못된 거 없나 그거만 볼게. 너한테 보여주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걸 적을게. 일, 이, 육, 삼이 돌고 도는데 횟수로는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러면 천이라는 숫자는 여기쯤 올 거야. 사의 배수니까 사의 배수들이 진열되어 있는 장소에 오겠지.
네.
그럼 일이 몇 번 등장하니? 이제 이것만 맞출 거야. 이가 몇 번 등장하는 거니?
이백오십 번씩 등장하죠. 그냥.
이백오십 번씩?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어디 보자. 이백오십 번씩 네 개면 천 맞는 것 같은데?
네.
그지? 그럼 일도 이도 육도 삼도 모두 이백오십 번씩 등장하는 걸로.
오십이요. 네.
그럼 이거 이거 더하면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이백오십인 걸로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네?
이백오십. 삼천이에요, 삼천.
그래? 답지에는 뭐로 나온 건데?
십구요.
네?
<laughs> 십구로 나와 있어요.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답지를 잘못 본 거 아닌지 봐봐봐. 어, 내가 볼 땐 이게 맞는 거 같아서 십삼 다시 구로 돼 있어.
십삼, 구, 십구.
이상하다. 그거 좀 이상하다, 그지? 이거 좀 오답이 아닐까 싶거든? 어, 내가 볼 땐 이게 맞아. 그러니까 너 잘한 걸로 생각해도 될 것 같아.
한